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풍선박사 김정태입니다. 자, 오늘 만들 과일은 노란 참외입니다. 참외는 이렇게 생겼고요. 참외 배꼽도 하나 있습니다. 참외는 선택의 여지 없이 노란색으로 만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참외를 만들게 되면 나중엔 이걸 가지고 응용해서 다른 여러 가지도 만들 수가 있으니까요. 이거 만드는 거 아주 간단합니다. 자, 풍선을 준비하시고요. 준비되셨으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주 간단하게 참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외는 굉장히 쉽습니다. 자, 저는 노란색 풍선을 준비했고요. 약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불어서 묶었습니다. 되게 작게 한 일 센티미터 혹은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방울 하나 만드시고요. 자, 십 센티미터 방울 하나, 둘, 그대로 꼬아줍니다. 마찬가지 십 센티미터 되는 방울 하나 만들어서 잘 보세요. 그대로 아래쪽에 그냥 통과만 시켜줍니다. 갖다 끼워주는 거죠. 자, 마찬가지 십 센티미터 방울 하나 만들어서 연결해주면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하나만 더 해볼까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방울 하나 만드시고요. 자, 여기 잘 보세요. 그대로 공기를 뺐습니다. 공기를 빼서 연결을 해주게 되면 이렇게 모양이 완성이 되지요. 이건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방울이 다섯 개 정도가 됐을 때가 가장 예쁘고요. 여섯 개를 만들어 놓게 되면 조금 얘가 부대끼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저는 다섯 개를 선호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참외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참외 만들기 어떠셨나요? 굉장히 간단하죠? 자, 참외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뭐 캐릭터의 몸통을 만든다거나 아니면 망치, 그리고 호박 이런 것들을 응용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이렇게 과일 바구니랑 같이 장식을 해 놓으면 좀 더 풍성하게 여러 가지 종류의 과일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것 또한 색깔도 되게 더 다양하게 됩니다. 훨씬 더 점점 풍성한 과일 바구니가 되죠.
자, 과일 바구니 만드는 건 이제 이 정도 과일로만 한다면 충분하게 뭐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뭐 수박이라든가 아니면 기타 다른 과일들 같은 경우는 만들기 같은 게 너무 간단하고 이건 만든다기보다는 거의 칠하는 수준이다 보니까 어, 여러분들한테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그런 것들을 한번 그냥 살짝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과일 만드는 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유튜브 댓글이나 이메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풍선박사 김정태였습니다. 감사합니다.